하만의 악함은 드러나고 이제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는 그 나무에 달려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더가 모르드개가 누구인 것을 알려주고 그랬을 때 왕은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줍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더는 이제 그 하만의 집을 모르드개로 관리하도록 그렇게 행합니다. 이렇게 이제 악한 하만은 죽었어요. 그러나 무엇이 남아 있느냐 하면 왕의 조서로 명령 반지를 도장을 찍어서 반포한 그런 조서가 그냥 그대로 남아 있는 겁니다. 날짜도 딱 정해져 있고 날짜는 다가오고 있고, 이것은 바꿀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왕의 도장을 찍어서 반포한 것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에스더는 어떻게 합니까? 이거 처리해달라고 처리해달라고 그렇게 합니다. 울면서 왕 앞에서. 그러나 왕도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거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아하수에로 왕이 어떤 면이냐면 조서를 또 내립니다. 어떤 조서를 내리냐면 유다인을 싫어하는 대적들이 유다인을 진멸하는 조서를 그냥 내버려 두고 그 다음에 또 유다인에게도 너희들도 그들을 방비하고 너희들도 그렇게 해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대적을 너희들도 치라는 거예요. 이제 권력은 누구에게 와 있습니까? 하만은 죽고 이제 모르드개에게 권력이 와 있는 거예요. 양쪽이 다 이제 왕의 명령에 따라서 이쪽에는 유다인을 치라고 그러고 유다인에게는 너희들 진멸하려고 하는 그들을 또 치라고 그러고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다음 장에 넘어가면 이렇게 되어지니까 이제 누가 힘이 있는 겁니까? 유다인이 힘이 있는 거예요. 그들은 미리 다 날짜를 받아놓고 유다인을 치려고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또 왕이 유다인들에게 그들을 치라고 방비하고 너희들 스스로 방비하고 그들을 치라고 이렇게 조서를 내리니까 어떻게 합니까? 유다인을 치려고 하는 사람이 이미 다 드러나고 있잖아요. 그죠? 왜? 그들은 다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왕의 또 명령이 다시 내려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준비한 대로 행할 수가 없어요. 왜? 행하면 누가 권력을 잡고 있습니까? 이제는 모르드개가 권력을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꼼짝없이 자기의 악한 모습들, 유다인을 대적하려고 하고 하는 그 모습은 다 드러나고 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또 유다인이 어떻게 합니까? 유다인들이 그들을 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이 시간이 어떻게 보면 하루에 주어졌는데 하루에 다 안 돼서 나중에 또 어떤 시간을 또 얻어서 더 예, 대적을 정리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세우려고 포로로 끌려가게 했어요. 멸망시키려고 포로로 끌려가게 한 것이 아니고 그 백성을 바로 세우려고 잠시, 예, 이방인의 손에 맡겨서 정리하는 과정 속에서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마음으로 준비하고 온전한 백성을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그 기회를 이용해서 악한 것을 어떻게 합니까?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합니다. 그 기회를 이용해서. 그러나 하나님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은 준비해서 에스더를 왕으로 세우고 또 모르드개를 통해서 아하수에로 왕을 이제 음해해서 암살하려고 하는 그것을 알고 이야기하게 해서 또 모르드개 이름이 왕궁의 일기책에 기록되어지게 하고 그것을 통해서 모르드개가 세움을 받고 또 악한 하만의 그 모든 계획들이 다 이제 왕한테 알려지고 하만은 죽고. 대적의 권세는 하나님의 백성을 멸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도리어 그런 상황들을 바꾸어서 그 백성은 세우고 대적들은 무너뜨리고, 지금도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일을 행하기 위해서 우리 해야 될 것은 뭐냐면 깨어서 기도하면서 담대하게 나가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그 믿음의 사람을 세워서 사용하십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백성을 다시 일으킵니다. 그 이전에도 다니엘과 또 그 친구들, 그들이 어떻게 해서 죽이려고 그랬습니까? 그들을 해하려고 왕한테 와서 그렇게 이렇게 또 해서 어떻게 합니까? 왕이 명령을 내리게 해서 조서를 쓰게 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올무에 걸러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올무에 걸렸어요. 그래서 불 가운데 던져졌습니다. 그죠? 근데 누가 살렸습니까? 하나님이 불 가운데 함께 계시면서 살렸어요. 그런 가운데 또 어떻게 합니까? 다니엘을 또 올무에 걸어서 어떻게 합니까? 죽게끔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왕의 명령이 조서가 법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다니엘은 여전히 하나님을 섬깁니다. 여전히 기도하고요. 그랬을 때 다니엘 어떻게 합니까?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그러나 누가 살렸습니까? 하나님이 살렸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세워서 살리고 하나님 나라를 지금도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다른 이방 민족뿐만 아니라 본토 백성이 유다인이 되려는 자가 많았다는 거예요. 본토 백성이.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보았거든요. 야, 저들이 하나님이 진짜다. 저들이 하나님이 움직이니까 대적들이 도리어 진멸되어질 수밖에 없고, 왕도 그 말에 따라서 유다인, 에스더, 모르드개 또 그를 세워서 그들의 말을 따라서 진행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토 백성들도 유다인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 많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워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킵니다. 우리가 바로 세워지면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로 세워져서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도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고, 또 온전한 믿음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에게 떠나고, 또 세상을 어떻게 합니까? 비방하고 조롱하고, 이런 일이 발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로 섬겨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또 약속한 대로 역사하시는 역사를 우리도 보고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보면 그런 은혜를 우리가 누리면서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또 한편으로 생명을 내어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 그런 역사가 없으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의 엘리야 시대 때 어떻습니까? 엘리야는 생명을 내어놓고 아합 왕한테 잘못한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세벨이 막 죽이려고 그러고 도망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켜줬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 이세벨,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혼자 싸웁니다. 이때는 도와주는 사람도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 권세가, 우상 섬기는 권세가 꽉 잡기 때문에 도와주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명을 내어놓고 그들과 싸웁니다. 왕 앞에 나가고 그들과 싸웁니다. 그때 누가 도와줍니까? 하나님께 도와줍니다. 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를 보니까 백성들이 돌아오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보면 구약 시대에 가장 많은 선지자들이 일어나고 활발하게 일어날 때가 그때예요. 왜 그렇습니까? 엘리야가 생명을 내어놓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니까 백성들이 돌아오고 선지자들이 막 일어나고 그 선지자 막 학교가 생기고 막 그런 게 된 겁니다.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드러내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는 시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역사를 공급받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더 이상 볼 수가 없습니다. 보여줘야지만 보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했습니까? 보여줬어요. 보여줄 때 대중은 또 어떻게 합니까? 백성들을 못 보게 만들고 주님을 믿는 사람들을 막 가로막고 핍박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이제 나와서 사명을 감당한 사람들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런 상황들을 다 아셨었습니까? 에스더를 왕으로 세웠고 또 모르드개를 세워서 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미리 준비시켜놨다 할지라도 그들이 생명을 내어놓고 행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반전의 역사가 일어났겠습니까? 안 일어났겠습니까? 다른 방법으로 또 할 수 있겠죠, 하나님. 그죠? 그러나 그들을 통해서 하시는 일이 그들이 순종하지 않으면, 그들이 담대하게 행하지 않으면 그들을 통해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그들이 잃어버리는 거예요. 자기에게 맡긴 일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네. 우리는 나에게 주신 기회를 잃어버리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내가 있는 시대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시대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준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그때는 시들시들해집니다. 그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백성들이 깨어있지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지도자들이 깨어있지 못하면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는 길로 가고 또 막 진멸되어지고 막 진노가 막 일어나고 빼앗기고 고통당하는 모습이 되고 또 부르짖으면 하나님 또 지도자를 세워서 또 그들을 일으켜서 또 다시 회복시키고 이것이 계속 반복되어져 왔습니다. 모든 시대에 그렇고 지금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깨어 일어나서 담대하게 나가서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지 않으면 교회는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무슨 방법으로 세워지겠습니까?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힘으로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니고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 주님을 높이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역사가 주의 이름으로 일어날 때 되어지는 것이지 그냥 예수님의 이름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역사가 일어날 때 세워진다는 겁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고 내 문제나 가정의 문제나 모든 문제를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누가 있습니까? 방해가 항상 있어요. 방해가 항상 있기 때문에 그것을 넘어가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서? 기도하면서 담대하게 나갈 때 누가 도와줍니까? 하나님께 도와주십니다. 우리 이 은혜를 통해서 가로막힌 것을 넘어가고, 또 두려움도 넘어가고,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영광을 드러내면 됩니까? 여기서는 본토 백성이 유다인 데려가는 사람이 많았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허다한 잡수들이 따라 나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왜 따라 나왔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보니까 저들이 하나님 진짜 하나님이에요. 저들이 포로 생활에 있는 것 같지만 저들이 하나님은 천하 만민을 다 다스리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따라 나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바로 믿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를 보여줘야지만 주께로 돌아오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역사를 이루는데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세우시고 또 사용하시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 영원한 영광을 걸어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깨어서 온전히 감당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은혜와 복을 다 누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